야, 니네, 야, 니네 지금 유한이랑 사진 찍었니?
그래 그래, 이렇게 귀신을 물러가라 하는 행사다.
네, 안녕하세요. 민속촌의 장사꾼입니다. 오늘 저희가 동지를 맞이해서 총 동지 삼 종 세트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쪽부터 먼저 보시죠. 먼저 저희가 첫 번째로 준비한 상품은 동지 부적 나누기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부적 저희가 만드시면요, 귀신들이 그렇게 싫어한다는 저희가 팥을 같이 드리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이 팥을 지금 이렇게 생긴 무섭게 생긴 귀신 그림판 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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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인 줄.
야, 이걸 왜 나한테 던져?
아, 예, 이렇게 던지시면 됩니다. 예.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게 민속촌 꽃거지의 자선 바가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양반님들.
평소에 자기 앞가림도 하기 힘든 거지가 연말 연시라고 따뜻한 마음을 베풀기 위해서 이렇게 자선 바가지를 준비를 했네요.
네, 양반님들 안녕하십니까? 거지가 지금 이렇게 자선바가지를 운영하고 있사옵니다. 자, 여러분 거지도 기부합니다. 더욱더 많이 도와주시. 아이씨, 깜짝이야.
아니 아니 이놈들이 내가 귀신이냐 이것들아. 어?
아, 제가 죄송합니다. 도깨비인 줄 알았네요. 도깨비인 줄 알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나으리.
아주 버르장 머리가 없어 아주.
도깨비인 줄.
예, 이렇게 동지는 한국민속촌에서 따뜻한 연말 연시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더욱더 많이, 더욱더 많은 사랑 베풀러 오시옵소서.
베풀지 마. 다 내 거야.
깜짝이야. 아이, 도깨비인 줄. 도깨비, 도깨비.
아, 그리고 저희가 동지를 맞이해서 팥죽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팥죽은 누가 쏘시느냐?
연말이고 그러니 내 여러분들께 특별히 베푸는 것이니 꼭 먹어보고 가시오.
우리 인자하신 갑대가. 어, 깜짝이야!
<laughs> 이걸 왜 나한테 던져?
물, 물, 왜 이렇게 생겼어? 귀신같이. <laughs> 뭐야? 도깨비인 줄 알았잖아.
어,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어.